Last winter, we were up on Farewell Ridge. We were watching the freaks. Thousands, thousands of them. I mean, too many to count. All I could think was, every one of us, man, woman, and child, are now homeless. World belongs to them now.
Bring it! We'll survive. I thought I put Sarah on a chopper. I felt relieved. How fucked up is that? What if you could take it all back? How what if you could fix it?
You really think she's still alive? Billions of people are dead, but somehow she made it.
We don't have hope for a better life or for a future that matters. The hell are we fighting for?
네, 진짜로 엄청 뜬금없이 갑자기 데이즈곤이 나왔습니다. 데이즈곤 자체 그래픽이 좋기 때문에 당연히 리메이크는 아니고 리마스터입니다. 하지만 그래픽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요. 정확히는 플스파이브 그리고 플스파이브 프로에 대한 지원 업데이트예요. 그러니까 haptic 같은 거, haptic 진동 이런 거랑 적응형 트리거 요런 세세한 기능들에 대한 업그레이드고, 그래픽이 올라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remaster라면 원래는 조금 올라가긴 하는데 일단은 안 올라갈 것 같은 게 플스파이브는 올라가겠죠. 하지만 피씨는 이미 그래픽이 좋기 때문에 올라가진 않을 거라고 봐요. 피씨는 remaster 버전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디엘씨만 따로 판매를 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픽은 아예 안 건드릴 것 같고 플스파이브랑 플스파이브 프로만 예, 그래픽 조금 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는 게임이죠. 제 인생 게임에 손꼽을 정도로 재밌는데 open world, 그리고 바이크를 타고 좀비들을 학살하는, 그리고 위험에 처한 사람들 도와주고, 그리고 살아가는 사람도 찾고, 되게 스토리도 좋아요. 하지만 이거 후속작 안 된다고 이미 못 박아놨는데 왜 갑자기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소니 입장에서도 아쉬울 법한 게 뭐 해커들이 인썸니악 회사 내부 문서를 열어봤는데 피씨까지 해서 구백만 장 정도 팔았다고 지금 알려져 있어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 기준입니다. 올해까지 하면 더 팔았을 수도 있는데 정말 재밌는 게임은 맞아요. 근데 후속작에 대한 암시도 없이 이렇게 remaster 한다는 거 솔직히 사람들이 환영할지는 의문입니다. 생존 모드 지원되고 포토 모드 늘어나고 데스매치 같은 것도 생기는 것 같고요. speedrun 모드도 생기고 호드 섬멸 모드, 여러 가지 모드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게임 내적인 스토리가 뭐가 추가되는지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거를 구매할 사람들이 많을지는 의문이고, 일단 기존에 구매하신 분들은 조금 회의적이겠죠. 하지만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구매할 가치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정말 데이즈곤을 좋아한다면은 뭐 당연히 구매해도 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후속작이 지금 어떻게 될지 확실하게 모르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네요. 후속작도 개발 중이다라는 소식까지 나왔으면은 반응이 더 뜨거웠을 텐데 지금 그냥 리마스터만 나와서 좀 시큰둥하죠. 차후에 또 소식이 있는지 보고 좋은 소식 있으면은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